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똑순이네 정원이에요. 오늘은 봄에 적심해서 삽목한 투명그릇에다 삽목한 발디와 흑법사 이렇게 두 가지를 영상에 올린 일도 있거든요. 뿌리 내리는 데 있어서 일반 그릇보단 음, 투명 그릇에다가 내는 게 뿌리가 훨씬 잘 내린다는 제가 영상을 한번 올린 일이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찬바람도 나고 어, 분갈이할 시기가 돼서 오늘은 음, 그때 이렇게 투명 그릇에다가 심어서 어, 심은 거를 어, 적심해서 음, 또 다른 데다가 심었거든요. 그랬을 때 이게 뿌리가 얼마만큼 잘 났는지 오늘은 손수 이렇게 뽑아보고 싶어요. 뿌리가 얼마만큼 활짝이 잘 됐는지. 그래서 음, 다른 화분에다가 집도 장만해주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너울어져서 이렇게 너울어졌어요. 이게 수형을 옆으로 이렇게 잡으려고 한 게 아니고 음, 머리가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자고도 생기고 그래서 이거를 큰 화분에다 옮겨 주려고요. 그래서 지금 여름에 음, 이렇게 휘어졌더라고요. 근데 수형을 저 잡아서 잘 이쁘게 기름도 예쁘게 했어요. 그런데 여름에는 또 잘못 또 분갈이 하게 되면 실패 볼까봐 찬바람 나기만 기다렸어요. 음, 그때 이 여기에서 적심해서 어, 이 발디를 여기에서 어, 다른 지인한테 얻어다가 이 투명그릇에다 심었더니 그렇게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음, 적심해서 심어 여기다 이쪽에 이 화분에다가 심은 게 음, 이렇게 자구도 생기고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 화분에다 심었더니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그랬을 때 그 여기다가 음, 적심해서 삽목했을 때 어, 밑에 부분을 심으려면 그 자구를 그 잎을 다 떼야잖아요. 근데 여기다 잎꽂이 해놓은 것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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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커서 이것도 이제 화분 그런 집착만 해서 이제 심어줄 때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잎, 음, 이렇게 졸졸졸졸 이렇게 해놓은 게 이렇게 많이 커서 이것도 많이 컸지만 이, 이 제일 먼저 심은 거 이게 너무 이렇게 머리가 묵어서 옮겨 주려는데 이게 뿌리가 얼마만큼 투명 그릇에서는 얼마만큼 잘 자랐는가. 또 이 흑법사, 이 흑법사도 어, 그때 봄에 어, 여기 투명 그릇에 심었을 때 음, 잘 자라서 여기 삽목해서 이쪽에다 심어준 거거든요. 이쪽에다 이렇게 그 유리병에 물빠짐이 없는 그릇이지만 이쪽에서 적심해서 이쪽에다 이렇게 심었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런데 이 여기 적심했을 때 어, 이 아가들이 많이 나왔었어요. 여름에 너무 더웠고 또, 음, 물빠짐이 없는 그릇이라서 물을 또 자주 주면, 음, 혹시나 무름병 올까봐 음, 물을 좀 고프게 했더니 이 자, 아가들이 나온 자구들이 다섯 점이 나왔었거든요. 근데 다 이렇게 소멸되고 큰 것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그냥 찬바람이 나니까 음, 동영식물이라서 약간 움직임이 있어서 그냥 파란 부분이 나오네요. 그래서 이 그때 봄에 봄에 이거를 어, 여기다가 투명 그릇에다가 심었을 때 음, 뿌리가 없는 거였거든요. 근데 지금이 구월 달인데 뿌리가 이렇게 활짝이 잘 됐네요. 그래서 이거를 뿌리 낼 때는 투명 그릇이 너무 뿌리가 잘 내린다는 거 제가 동영상 한번 올린 일이 있지만, 음, 이제 이렇게 크면은 뿌리가 잘 나온 뒤에는 음, 적절한 그 물빠짐도 있고 큰 화분에다 옮겨 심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뿌리 잘 내림을 에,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음, 영상을 준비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그릇은 뿌리 내릴 때만 쓰고 어, 이제 다른 화분을 준비하느라고 많이 준비해 놨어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일반 화분을 많이 이렇게 어, 만들고 직접 제작해서 만들고 또 예쁜 화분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제가 평소에 그 애장하는 그런 컵이에요. 한번 사용하진 않은 컵이에요. 근데 이 화분을 그냥 놓고 보기보다도 예쁜 음, 다육이를 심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남편한테 물빠짐을 좀 해달라고 그랬어요. 그냥 저는 물빠짐이 없는 그릇에도 잘 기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부탁을 했냐면, 여름에 그 장마 때나 그런 때 이게 물 주는 게 굉장히 조심스러움도 있고 이 컵을 이용하려는 그런 마음에 음 이렇게 배수 구멍을 이렇게 해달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어요. 그래서 음 예쁜 그릇을 이번에 활용하려고 이렇게 배수구멍을 만들었어요. 그냥 화분으로만 놔두면 무용직물이지만 음, 이런 거를 이렇게 음, 해서 잘 사용하면 음, 다육이 화분으로도 유용하게 쓸 수도 있고, 또 예쁜 화분 돈 주고 사면 많이 좋은 거 있었어요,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것보다도 제가 가지고 있는 소품을 응용해서 다육이를 잘 기르고 싶은 마음에, 물론 또 이런 화분도 많이 샀죠. 그런데 이 발디와 흑법사, 우주목 이렇게 지금 봄에 이렇게 해놓은 건데, 너무 이 우주목은 지금 뿌리가 너무 얼마나 잘 자랐는지 음, 뿌리 없는 걸 그냥 여기다 삽목했거든요. 투명 그릇에다. 이게 물 주는 것도 이렇게 다 뿌리 내리는 것도 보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조그마한 걸 심었는데 이렇게 올 여름에 폭풍 성장을 했어요. 그래서 뿌리도 활착도 잘 되었고, 이제 이 투명 그릇을 벗어나서 좀 다른 화분에다 심어 주려고요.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삽목해서 이쪽에 심은 거거든요. 이, 이거를 어, 지인한테 얻어다가 심어서 여기서 삽목해서 어, 여기 삽목은 잘 있죠? 여기서 이쪽으로 옮긴 건데, 오히려 이쪽에 그, 음, 엄마 몸보단 이쪽에 그 삽목은 그 아가들이 이렇게 자고도 되고 너무 탐스럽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이게 화분도 이게 크지도 않고 작지만 이렇게 잘 크는데, 이 화분은 제 집을 찾아 주었은 게 괜찮지만 이, 이 투명 그릇에는 뿌리 활착이 얼마만큼 잘 됐는가 어, 보기도 해야지만 음, 이제 큰 화분에 옮기려고 음, 오늘은 영상을 준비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잘, 음, 이렇게 지금 어, 뿌리 활착이 잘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음, 흑법사와 발디를 잘 이쁜 화분에다 심어서 이제 더 잘 길러야죠. 음, 수형도 잡고. 그래서 이제 저는 뿌리 내는 거를 이렇게 적심해서 삽목한 장소를 이 투명 그릇에다 하고 있어요. 일반 그릇보다. 근데 이렇게 여름에, 올 여름에 그 더운데도 무름병 없이 잘 자라고, 좀, 음, 뭐랄까, 바깥에 내놓지 않고, 그 남양집은 여름에는 조금 햇빛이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요즘 좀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랬을 때 이, 이 웃자랐어요. 햇빛을 많이 어, 보이질 못해서. 그러니까 이것을 화분에다 옮겨 심고 적절한 햇빛도 잘 보여주면서 하면은 음, 좀 큰 화분에다 옮겨 심으면 음, 수형도 예쁘게 잘 자랄 것 같고, 이 투명 그릇을 벗어나서 이제 음, 뿌리 내는 이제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뿌리 내림이 얼마나 잘 됐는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요. 이 흑법사는 아예 유리 그릇에다 심어서 잘 뿌리가 활짝 됐는가 이렇게 무름병 없이 잘 자라고 있어요. 저건 옮겨 심지 않고 이쪽에 투명 그릇 했지만 뿌리 난 거를 화분에다 옮겨 심으려고요. 음, 이것은 삽목해서 적심해서 아주 이렇게 화분에다 심었더니 잘 자라서 자구까지 잘 나오고, 이 자구 예쁜 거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음, 이렇게 이, 이 다육이 기르는 분들은 이런 자구 내서 이렇게 아가들을 보는 거를 너무 예쁘게 음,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럼 저도 역시 큰 대품보다는 작은 소품을 이렇게 예쁘게 잘 기르는 게 취미예요. 음, 이 우주목도 뿌리가 활짝이 잘 됐을 것 같아요. 올 봄에 작은 걸 심었는데 이렇게 뿌리가 얼마만큼 짱짱하게 졌는지 잘 뽑히지도 않아요. 이렇게 튼튼하게 뿌리가 내렸어요. 이거를 잘 뿌리 그 다듬어서 예쁜 화분에다 잘 심을 거예요. 음, 오늘은 이렇게 뿌리 잘 내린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. 이 발디와 흑법사, 우주목 이 세 가지를 예쁜 화분에다 심어서 잘 이렇게 분갈이 한 거를 다음 영상에 또 보여드릴 거예요. 이렇게 뿌리가 잘 내린 걸 저 혼자만 봐도 이렇게 어, 투명 그릇에다 심어서 이렇게 뿌리 내렸다는 것은 음, 저로서는 초보자로서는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음, 이렇게 영상에 올려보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준비했어요. 다음 영상을 준비할 때까지 음, 이 흑법사와 발디도 잘 심어서 다음 또 분갈이 한 그 화분에 심은 것을 영상에 올리겠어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